저소득층은 소득이 낮아 일상생활을 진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. 더군다나 물가, 집값이 많이 상승한 요즘 더욱 힘들 듯합니다. 그러한 그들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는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하나인 기초생활수급자 쌀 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쌀 신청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쌀을 그냥 무료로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. 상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수급자는 십 킬로그램 한 포 쌀을 이천오백 원에 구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인터넷으로 십 킬로그램 한 포 쌀을 구입하려면 보통 삼만 원 정도 부담됩니다. 거의 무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 쌀 지원 신청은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양곡 전용 계좌를 확인한 후 해당 계좌로 이체하면 됩니다.